공하성 교수입니다. 저는 소방공무원 출제위원을 다년간 역임하면서 시험 출제를 해왔기 때문에 시험에 어떤 문제가 출제되고 어떻게 공부하면 합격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고 있습니다. 또한 수험생들이 어떤 내용에서 함정에 빠지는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. 저도 수험생들이 시험 문제에서 함정에 빠지도록 다양한 문제들을 출제해 왔었기 때문입니다. 저는 해외에서 소방공학 박사학위를 취득하였고 박사학위 논문 심사에서도 만점으로 패스를 하였습니다. 또한 지금까지 KBS라든지 MBC, JTBC, YTN 등 언론 방송 등에 2000여 회나 출연하면서 대한민국 안전을 지키는 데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신승민입니다. 다른 책 사서 풀어봤는데 부족한 점이 많았어요. 이런 책 기다렸는데 이제야 나왔네요. 법규 과목이지만 그림이 많아서 이해하면서 암기하기가 진짜 수월해요. 진짜 찐이에요.
안녕하세요. 안주혜입니다. 소방공무원 출제위원답게 군더더기 없이 중요한 사항들은 진한 글씨로 해설이 명확하게 잘 나와 있어요. 또한 혼동되는 용어들까지 잘 구분해서 설명해주고 있기 때문에 아주 마음에 듭니다.
안녕하세요. 김우진이라고 합니다. 저는 이 부분이 참 마음에 들어요. 유사한 기출문제를 각 문제마다 표시하여 문제의 응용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많이 됐어요. 글씨가 큼직큼직한 게 책이 아주 잘 넘어가서 좋습니다.
지난 20여 년간 소방 자격증 분야에서 굳건히 1위를 지켜온 그 노하우를 바탕으로 이 책을 집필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첫째, 혼동되는 사항은 표로 비교 정리를 해놓음으로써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구분해서 정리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해놓았습니다. 둘째, 이 책에는 쉽게 기억되는 암기법이 수록되어 있습니다. 소방관계 법규는 암기할 사항이 참 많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암기법을 수록해서 여러분들의 시간을 최대한 단축시켜 드리겠습니다. 셋째, 중요한 내용은 다시 반복돼서 출제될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출제위원들이 보는 눈은 대부분 비슷하기 때문입니다. 그리하여 이 책은 기출문제의 해설을 100% 자세하게 수록해서 유사문제가 출제되더라도 꼭 맞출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. 이렇게 해설을 자세하게 써놓았어도 그래도 궁금한 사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땐 손쉽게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질문해 주시면 저 공하성 교수가 직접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아참, 무료 강의도 있으니까요. 강의를 통해서 저 공하성 교수를 직접 만나보십시오. 여러분들이 이번에 반드시 합격하여서 대한민국의 멋진 소방관이 되어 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.